예, 31강 시작하겠습니다. 네. 예, 31강은 노자 31장입니다. 31장인데 제가 먼저 좀 써놨는데 31장은 언무입니다. 언무. 언자가 이게 누를 언자, 느슨할 언자인데 31장은 무력을 느슨하게 하다. 즉 무력을 그치다 이 말이겠죠. 무력을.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춘추전국시대란 이 전쟁의 시대에 전쟁을 안 할 수가 없으니까 이 혼란에 끊임없이 곳곳 전쟁을 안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그러한 전쟁의 시대에서 지난번에 30장이는 뭐냐면은 검무라 해가지고 이 검무를, 검무 반대로 썼네. 검살 검자 맞죠? 검살 그 검무인데, 그러니까 무력을 아주 단순화시켜 검소하게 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전쟁을 하긴 하되 그 전쟁을 빨리 끝내야만이 백성들이 원만하게 됐다는 이야기를 갖다 지난 30장에 한 거죠. 가장 좋은 방법은 전쟁을 과감 신속하게 해가지고 빨리 마무리 짓는 것이 제일 좋다. 그리고 강한 군대를 계속 유지하지 말라. 이렇게 한 것이 지난번에 30장이었는데 이번에 31장은 아예 무력 자체를 그쳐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재밌는 거는 이 31장이 아주 재밌는 슈바이처 박사라고 계시죠. 슈바이처 박사, 유명한 그 정말 그 슈바이처 박사가 그 2차 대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 그 이 세계 전쟁을 통해서 세계를 딱 본 입장에서 이 31장을 그대로 당신의 책에서 인용을 했어요. 즉 슈바이처 박사의 그 이 나의 생애와 사상 이런 그 이 자서전 있죠. 그 자서전 속에 있는 건데, 그런데 거기 이 31장을 인용을 했어요. 슈바이처 박사의. 그러면서 1, 2차 세계대전이 갖고 온 그 비극을 통해 가지고 이런 전쟁이 없어야 된다면서 바로 이 노자의 30장 인용한 거죠. 그런데 슈바이처 박사 같은 분은 노자만 읽은 것이 아니라 그 당신의 그 나의 사상과 그 나의 생애와 사상에 보면은 그 이 논어, 맹자, 그 다음 노자, 장자를 다 읽었었어요. 굉장한 독서량을 갖고 있은 거죠.
그러한 독서량 때문에 그분도 역시 그 기독교 신자이면서도 그러한 독서량을 통해서 동양에서도 이러한 정신의 세계, 영성의 세계에 있다는 걸 깜짝 놀랬다 할 그런 글도 나오고 그러는데, 하여간 슈바이처 박사가 바로 이런 자기 그래서 이 31장을 쓰면서 전쟁의 비극은 끝나야 된다 그런 식으로 한 거죠. 그리고 또 이 31장에서 아주 특이한 건 어떤 거냐면 그 왕필이 추가 없어요. 노자 81장에 다 왕필이 추가했는데 이 31장 자리는 이 왕필이 추가 없어요. 왕필 추가. 그리고 왕필이 추가 없는 이유가 이제 뭔가 여기에 대해서 후세 학자들이, 오늘날 학자들이 많이 생각한 거는, 첫째는 이 31장은 줄을 쓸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너무 상세히 잘 나와 있다. 그게 첫 번째 학자들의 주장이고, 두 번째 주장은 이 31장은 노자 전체를 봐서도 뭔가 좀 내용이 다른 부분이 아니냐, 전쟁에 대한 이야기니까. 그래서 왕필이 입장에서 좀 껄끄럽게 생각해서 이게 아마 쓰지 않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는 두 스타일의 그 학자들이 많이 있어요. 일단은 특이하게 왕필 추가 없어요. 이 30장은. 그 왕필이라는 사람이 그 18세 때 이게 줄을 서는데 18살 때 있어서 굉장히 천재인데, 그 왕필이가 이런 줄을 쓸 수 있었던 그런 계기가 어떤 게 있냐면은 그 집안이 굉장히 큰 문중이에요. 그 소위 말해서 상류층 문중인데 그 아버지가 친아버지 돌아가시고 이제 소위 말 양아버지 같은 분인데 그 집안이 책이 엄청이 많았어요. 장서로 유명한데 그 장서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많은 공부를 어렸을 때 할 수 있다 그렇게 보는 거죠. 하여간 그 왕필 추가 없어요. 그런데 이 무자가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 무자는 그칠 지자 플러스 이 창과자예요. 이해됩니까? 그칠 지자 플러스 창과, 이게 무자예요. 이건 없지. 무자. 그러니까 무력이란 것은 창 쓰는 것을 그치니까 전쟁을 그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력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재밌잖아요. 언무 전체의 뜻이 무자 속에 들어있었다 보죠. 혼란했을 때 창을 들고 전쟁을 하는 것은 그 혼란함을 그치기 위해서 존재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무자가 재밌는 거죠. 그치를 지자 플러스 창과자는 게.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을 보면 제가 이 31장 내용 크게 한 네 가지 뽑아놨었는데, 이 31장의 제일 문제는 뭐냐면 병기란 것은 상스럽지 않는 도구란 거죠. 이 기계는 도구겠죠. 도구니까 이 병기는 상스럽지 않은 도구다. 첫째. 이 병기를 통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죽여야 되니까 상스럽지 않은 도구다. 그게 첫째 문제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재미있는 군자란 문제가 또 나오는데, 군자는 유가에서는 군자는 깨달은 사람이죠. 유가는 끝내면 군자를 추구하는데, 군자는 유가에서 군자는 수기가 된 사람이 수기가. 수기. 수기치인이 바로 유가 핵심이니까. 근데 이것도 군자인데 왕도 아니고 군자죠. 제왕이 아니고 군자죠. 군자들은 거할 때는, 생활할 때는 좌를 귀하게 여겼고 어쩔 수 없이 병기를 사용하는데 그 병기를 쓸 경우에는 우를 귀하게 여긴다. 이렇게 됐거든요. 이 좌우의 문제가 나와요. 여기. 이 31장에서는 좌우의 문제가 나와요. 여기 또 길사는 좌를 숭상하고, 이 숭상을 삭제합니다. 흉사는 우를 숭상한다. 또 이런 좌우가 나오거든요. 좌우 문제. 근데 여기서 좌우가 왜 이렇게 나눠졌느냐, 그 생각할 필요가 있잖아요. 우리나라 조선조 500년 전자 그 경복궁에 가면은 쭉 나오는데 그 이 정 이렇게 해가 종 이래 했잖아요. 정 일품 일품장으로 나고 종 일품 하는데, 그런데 그 우리나라의 편제 중에 정에서 가장 높은 자리가 누가 선자 아시죠? 좌의정. 좌의정입니다. 좌의정이 높은 거죠. 그리고 우에 가서는 우의정이죠. 그 좌의정이 높아요. 영의정 전체 총괄하는 거니까. 그럼 좌의정이 높은 거죠. 좌가 높은 거죠. 그런데 전쟁을 할 때도 보면은 편장군은 좌에 가고 상장군은 우에 가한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편장군은 뭐냐면 부장들인데 상장군은 총사령관이죠. 총사령관. 이게 총사령관이에요. 총사령관인데 이런 부장이나 부사령관인데 그보다 제가 상인 참모들이 여러 가지 참모들. 쉽게 해서 제갈량이나 장량이나 이런 참모들이죠.
이런 사람들 꾀를 내는 사람들은 전부 다 기획하는 사람들이고 이런 사람들인데, 이런 상장군은 실제로 전쟁에 나가서 사람을 죽이는 입장이 되면 편장군들은 참모를 하는, 참모를 해서 어떻게 하면은 효과적으로 전쟁 이기면서 병사를 덜 죽이고 하는 이런 것들 참모를 하니까 이게 바로 편장군이 좌에 가는 거예요. 사람이 살아가면서도 오른손은 실제로 삶속에 쓰는 거거든요. 왼쪽은 상징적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상징할 때 왼손 항상 앞에 하죠. 그 제사할 때 왼손 앞에 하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걸 그려놨는데 보통 이게 이제 그 왕의 자리 같으면은 아까 했지만도 이 자리는 그 좌의정이죠. 좌의정. 좌의정. 이건 우의정이고. 그런데 왕을 좌쪽인데 좌쪽은 청룡이라고 보통 그래요. 청룡. 좌는. 그런데 이거 이제 봄이 되고 좌는 봄이 되죠. 보통 해가 떠가지고 이렇게 해가 서쪽이 되잖아요. 왕은 남향을 하니까 남쪽을 바라보니까. 북쪽에서 남쪽을 바라보고 이게 남쪽이 되니까. 남쪽이 되니까 이렇게 바라니까 이게 봄이면서 아침이면서 저녁이 돼요. 저녁. 그러니까 이 좌측은 보통 일반 청룡이고 우측은 백호인데 지난번에 했지만 또 청룡은 봄이니까 모든 것이 살아나니까 인에 해당되는 거고 모든 것이 봄이 살아나잖아요. 곧 봄이 살아. 서쪽은 백호인데 흰백자 백호인데 바로 백호는 바로 하루로만 저녁이고 계절만 가을인데 가을이 무서리 내려가 전부 다 죽이잖아요. 그냥 한참에 하정없이 죽여버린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임의 금이 되고 이거는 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그 서리가 내려서 칼날처럼 정리할 때는 그때는 칼날 같은 날카로운 논리가 분명해야 되거든요. 그 지난주에 했지만도 의사나 법관 같은데 경찰 같은 사람 바로 그런 게 맞다는 거죠. 바로 그런 것인 거죠. 이런 사람들 정확히 해야 되나. 감정에 개입도 절대 안 되거든요. 그런 어떤 상태고 이거는 바로 가을이면 무생명들이 죽이니까 이거는 사문박이라 죽음으로 들어가는 문이고 봄에는 생문이라 살아나는 것이죠. 봄이 모든 것이 봄 살아나니까 이런 식으로 좌우가 나눠져요. 실제로 이게 뭐 연할 필요 없지만도 풍수의 개념도 다 들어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들어가면. 그런데 이게 노자 당시부터 있었다는 겁니다. 노자도. 그러니까 노자 당시에 그 유명한 취현이라는 사람이 음양오행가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음양오행가인 취현뿐만 아니라 이 노자가 나오는 당시도 이러한 좌우의 그 오행적인 사상이 스며들어 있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 31장에 대해서는 사람이 전쟁에 이기더라도 반드시 상례로서 처해야 된다는 거야. 왜? 많은 사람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31장은 바로 이 언무라 해가지고 무력을 누를라 느슨하다 한다는 거, 무력을 느슨하게 한다는 무력 그치는 거죠. 왜? 이거 슬픈 거니까. 하여간 이 31장 큰 내용은 없습니다. 보니까. 큰 내용은 없으니까 일단 읽어가면서, 본문 읽어가면서 또 한 번 더 검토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문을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31장은 뭐냐면은 초간 노자인데 죽간 노자에 들어있다는 겁니다. 죽간 노자에. 죽간 노자는 춘추시대 말기에서 전국 초기쯤 된다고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전국 초기 뭐 이때 있는데, 이 죽간 자체가 연도수가 바로 전국시대 중엽, 그러니까 이전된 거라 보니까 굉장히 혼란할 때죠. 이것도. 전쟁이 엄청나게 많을 때죠. 그래서 첫 번째 보면 부 띄우고 가병자 띄우고 불상지 띄우고 기라. 대저 강조법이죠. 부자는 대저 강조법. 가병자는 뛰어난 무기들이죠. 아름다울 가짜지만 이건 뛰어난 무기죠. 뛰어난 무기는 불상직이라 상스럽지 않는 기구야, 도구야. 이때 기는 도구겠죠. 무록 띄우고 오지라. 물들이, 이 혹자란 글씨는, 혹자라는 것은 미정형이래 가지고 어떤 정해지지 않지만도 추측할 수 있는 게 많이 들어있죠. 미정형이래 가지고. 만물들이 아마도 싫어할 것이다. 만물들이 모두 싫어한다 그 말이죠. 만물들이 모두 혹 싫어할 것이다. 그렇죠. 전쟁이 나면 다 없어지니까. 그 다음 넘어갈게요. 고 띄우고 유도자 띄우고 불처라. 그러므로 도 있는 자, 즉 진리를 아는 자, 세상에 흘러가는 흐름의 진리를 아는 자는 불처 처하지 않아. 전쟁을 통해 가지고 세상에 피비린을 만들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난세는 크게 두 파가 나눠지는데, 첫째 파들은 뭐냐면 끊임없이 전쟁을 일으켜서 권력을 잡으려고 하는 거죠. 요 근래 말하면 부와 권력이죠. 난세에는 어떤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더라도 부와 권력을 유지하려는 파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상가들. 이런 사람들은 그 난세를 어떻게 하면 조화시켜 전체가 조화롭게 살 수 있냐 하는 생각하는 파들이 생기죠. 그래서 이 춘추 전국시대도 혼란할 때니까 무조건 전쟁을 통해서 자기 권력을 취득하는 욕망에 빠진 세력인 반면에 이러한 혼란한 세상을 조화롭게 해서 더불어 살아가는 방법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던 건데, 그 사람들이 바로 그 당시 사상을 본 거죠. 유화사상이나 노장사상이나 모든 사상 거기서 나온 거죠. 그 사상가들은 전체를 더불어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연구를 한 분들이죠. 그래서 난세에 뛰어난 사람이 나온다는 말을 쓰겠죠. 오늘날 또 실은 똑같은 거라고 생각돼요. 오늘날 또 이 세상이란 것은 끊임없이 조직 구조가 형성돼 가지고 이거는 없을 수 없잖아요. 가정이란 조직, 사회란 조직, 국가란 조직이 있는데 이것이 안정이 됐을 때야만이 세상은 저간데 이것이 깨지면 대혼란에 빠지는 거죠. 그런데 이 혼란을 깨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위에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깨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날 또 지금 가정도 깨지고 있고 사회도 깨지고 국가도 깨지고 대혼란에 빠져 있기 때문에 지금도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의 다 욕망에 치우쳐 가지고 자기 개인의 욕구를 채우려고 살고 있는 시대를 할 수 있죠. 어렵이. 그러니까 새로운 사상이 나와가지고 더불어 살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정화를 시키자 그런 시기가 도래한 거죠. 그것이 이제 요즘 말하면 다양한 미래학자들이나 많은 사람이 하는 게 영성주의 뭐 이런 걸 많이 쓰는데 더불어 살아가는 거. 그러니까 현대 물리학이 들어오면서 우주가 하나이기 때문에 전체가 다 하나로 흘러갈 수 있는 그런 사고를 확장시켜야 된다. 그런 게 자꾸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바로 유도자, 이런 도가 있는 자, 진리 아는 자는 이런 전쟁을 통해서 세상을 갖다가 다스리는 것은 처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런 것을 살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군자 띄우고 거적 띄우고 귀자. 군자는, 즉 지도자는, 이런 도를 깨달은 지도자는 그게 살 때는, 그 하면은 살 때는, 평소 살 때는 귀자, 왼쪽 귀자입니다. 왼쪽은 형이 상학적인 세계라면 오른쪽 형이 하죠. 우리가 일상적으로 왼손잡이 빼놓고 일반 사람은 거의 오른손 가지고 도구를 다 활용하잖아요. 형이 하학적인 도구를 다 활용하고 왼손은 상징적이죠. 끊임없이. 형이 상징적인 세계죠.
용병적 띄우고 귀라. 병사를 사용할 때는 곧 우를 귀하게 해요. 이거는 무기를 두고 오른쪽 사와야 되니까 바로 칼로 쳐야 되니까 막 치는 거니까. 그 다음 병자 불상지 또 하면 되나요? 병자 띄우고 불상지 띄우고 기 띄우고 비 띄우고 군자지 띄우고 기라. 이 두 번 나왔죠. 그만큼 노자 입장에서는 싫어했던 거죠. 병기란 것은 상스럽지 않는 도구라. 이거는 군자의 도구 아니야. 군자의 도구는 백성들을 살리는 도구죠. 조화롭게 살 수 있는 방법의 도구가 군자의 도구죠. 병기는 죽이는 도구죠. 이거는 권력의 욕망에 빠진 사람들이 쓰는 거죠. 부득 띄우고 이용기라. 부득이해서 어쩔 수 없어. 그칠 수 없어서 뭐 똑같아요. 그래서 쓰게 된다면 무기를, 즉 불상지기를 쓰게 된다면 부득 띄우고 이 띄우고 용지만 쓴다면 염담 띄우고 이시라. 마음을 편안하고 담담하게 하는 게 최상이야. 마음의 살기를 가지면 가질수록 더 많은 사람을 죽이게 되니까 이때 마음은 담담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마음이 편하고 담담해야 돼. 아주 고요해야 돼. 그래야만이 전쟁을 하더라도 사람을 덜 죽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고 난 다음에 승이 불미라. 전쟁에 이겨도 아름답게 여기지 않아야 돼. 즉 좋게 여기지 않아야 된다고. 많은 사람 죽기 때문에. 그래서 이 띄우고 미지따 띄우고 실학 띄우고 살인이라. 그리고 미지 대명사, 그것을 아름답게 여기는 자, 그것을 좋게 여기는 자는 이는 살인을 즐기는 자야. 낙자, 즐길 낙자죠. 살인을 즐기는 자. 그래서 마음을 염담하게 한다는 것은 이 살인의 마음을 스스로가 극복하기 위해서 염담하게 하는 거죠. 마음을 거의 편하게 해요. 부락 띄우고 살인자 즉 띄우고 살인자 띄우고 즉 띄우고 그래도 상관없고요. 불가 띄우고 득지어 띄우고 천하이라. 살이 대저, 강조법이죠. 또 대저 살인을 즐기는 자는 곧 말이죠. 이또 곧적자가 있죠. 직자는 살인자는 곧 불가에 가하지 않다는 거예요. 무엇이? 천하의 뜻을 얻는 것은 불가해. 너무 살인을 말하면 민심이 이반된다는 거예요. 민심이 이반되니까 결국은 당신의 천하를 전쟁을 통해서 천하를 얻겠다는 그 뜻을 못 이룬다는 거예요. 민심이 되니까. 다시 또 이제 좌우가 나오는데 길사 띄우고 상자고 흉사 띄우고 상우라. 좋은 길사는 좌를 숭상하고 상자는 숭상할 상자 높일 상자예요. 숭상할 상자 높일 상자. 좌를 숭상하고 흉사는 우를 숭상해. 우천 아까 했지만 직접 칼을 두고 서는 쪽이니까 이게. 그래서 그 다음에 편장군 띄우고 거좌 띄우고 상장군 띄우고 거우라. 편장군은 부사령관, 요즘 말 기획 참모팀들이에요. 이게 아까 유명했지만 강태공이나 뭐 제갈량이나 장량 같은 이윤 같은 뛰어난 참모들이죠. 그런 참모들은 좌에 거해. 끊임없이 우의 대장군, 자, 그 다음에 상장군 띄우고 그러니까 상장군 총사령관이에요. 총사령관은 거우. 총사령관이 전쟁터 나가서 싸우는 걸 갖다가 편장군들이 거기서 기획하는 거죠. 계획을 낸 거예요. 제갈공명이나 뭐 장량같이. 그래, 그런 사람들의 머리에 의해 가지고 기획에 의해서 사람들이 많이 죽고 덜 죽이나 결과가 나오니까. 이 사람들의 뛰어난 기획력은 전쟁을 적게 하면서도 상대를 이길 수 있으니까. 장량이나 제갈량 같은 사람 대표적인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전쟁이 끝난 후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언이 띄우고 상예 띄우고 처지라. 그래서 전쟁이 끝나면 이 상예로서 서 있자. 상예로서 처지, 거기 처신해야 돼. 전쟁이 끝나면은 상사, 죽은 사람을 갖다가 예를 다해서 보내두듯이 그러한 상사로서 처신해야 된다는 거예요. 전쟁이 이기더라도. 그래서 살인지 띄우고 중, 이 띄우고 애비 띄우고 읍지라. 죽인 사람이 많으니 전쟁의 사람은 엄청나게 많잖아. 살인자가 많다, 무리중자 많다는 거죠. 사람을 죽인 것이 많으니까 비애로서 우려야 돼.
그 전쟁, 권력에 대한 욕망 때문에 지도자 몇 사람들이 갖고 있는 권력 욕망 때문에 백성들이 도구화 되어서 죽어갔으니까 그 죽어간 영혼들을 갖다가 슬퍼하면서 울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같이 또 같이 하는데 전승 띄우고 이 띄우고 상예 띄우고 처지라. 그래서 전쟁에 이기더라도 상예로서 대처해야 돼. 이렇게 31장이 끝나니까 이 30 전체 주제가 뭐냐면 무력을 그쳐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방금 보셨다시피 이 31장의 내용은 왕피리가 줄을 안 달을 정도로 큰 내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용 자체가 또 이렇게 노자 사상으로 봐서는 아주 특이하게 두드러지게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제시했고, 그리고 큰 이야기 없으니까 요 31장 간단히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30 끝내겠습니다. 예.